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무 소개 자료는 서울 강남구 일원동 수서 목련타운 아파트 삼십칠 평형 경매 물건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일일사팔구육 번입니다. 감정가는 이십삼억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평가는 이십일억 오천만 원, 대지권 열세 평형에 전용면적 삼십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칠 평형 아파트입니다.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십팔억 사천만 원이며 입찰보증금 일억 팔천사백만 원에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팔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강남구 일원동 수서 목련타운 아파트 경매물건은 삼 호선 일원역 백사십 미터 초역세권으로 왕북 초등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강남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강남구 일원동 목련타운 매물은 대지권 십삼 점 삼 평형에 전용면적은 삼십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칠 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기준으로 이십삼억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 가격인 십팔억 사천만 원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팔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일억 팔천사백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서 목련타운 아파트 삼십칠 평형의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이십일억 오천만 원, 하위 평가는 이십억 육천만 원, 상위 평가는 이십이억 오, 이십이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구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십억 오천만 원까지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감권 현황을 살펴보면 광주고속이 시공하여 천구백구십삼 년 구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여덟 개 동에 육백오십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일 점 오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십오 층 중 칠 층 삼십칠 평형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일일에 설정된 개인 가압류로 채권 금액은 십팔억 오천육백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강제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강남 아파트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강남구는 투기지역으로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으나 경매 경우 특례에 의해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의무는 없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강남구 일원동 목련타운 아파트 삼십칠 평형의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삼 층이 이십이억 사천만 원까지 매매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수서 목련타운 아파트 삼십칠 평형의 매물호가는 백칠 동 남향 칠 층이 이십삼억 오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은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강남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강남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구십 퍼센트, 매각률 사십삼 퍼센트에 경쟁률은 여덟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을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강남구 일원동 수서 목련타운 아파트 삼십칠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